누가 의사야? 내 새로운 우상이 의사라고? 이건 좀 멋진데? 맨정신이거든. 바에서 모든 음료를 주문하는 것이 얼마나 충격적인지. 아, 넌 몰라.
나랑 관점이 좀 다르네. 우상 같은 건 없어. 하지만 그의 시계가 조지 다넷의 작품이라는 건 기억나. 그리고 아마 그건 마지막 작품일 거야.
세계에 서른일곱 개밖에 없다는 그 시계?
그건 됐고, 더 대단한 건 살짝 과장되었던 꽃무늬 셔츠야. 내가 제대로 봤다면 그건 바다 실크로 만든 거거든.
바다 실크는 손도 못 대볼 텐데.
바다 실크? 삼십육 층 전시장에 있는 그 스카프?
아니, 다른 거.
어디? 새로운 소장품이라도 진열한 거야?
이미 늦었어. 누가 그날 따로 빠져나가래?
하, 미남의 고통이란.
됐다, 됐어. 우리의 새로운 우상이 너보다 훨씬 더 잘생기고 통도 크고 배짱도 좋거든. 간단하게 말하자면 그날 그놈들 태도가 싹 바뀌는 꼴이 참 보기 좋았다니까.
맞아. 제대로 보진 못했지만 벌써 머릿속에서 줄줄줄 설명할 수 있을 정도야.
나 같은 겁쟁이도 그렇게 자신감이 넘칠 수 있을까? 귀찮은 감님에게 바쁘니까 귀찮게 굴지 마 하고 말할 수 있는 자신감.
자, 박정용. 쇼타임이야.
뭘 하길래 문을 안 열어요?
이거 받아요.
어, 이건...
생일 선물.
저, 저요?
왜요? 싫어요? 싫으면 내놔요.
아이, 주, 주면 좋죠. <laughs> 고마워요.
매일 캐릭터 티셔츠만 입는 게 보기 싫어서요.
어, 별로예요? 아, 이번 주말에 전시회 티켓이 있는데 같이 가실래요?
누, 누가 같이 전시회 간대요? 나는 늦지 말아요.
그치, 그치?
어, 나도 느꼈어. 이거 분명히 강예리한테 약점 잡혔다.
어?
강예리가 박정용의 대학 후배거든? 둘 다 대학에서 알고 난 뒤에 월슨에 입사했어. 강예리가 계속 무시하는 사이야. 약점이 잡힌 게 아니라면 왜 저 나쁜 성격을 참아주겠어?
며칠 동안 내 목소리 못 들어서 그리웠지? 이상한 말? 한마디도 안 했는데. 시답잖은 얘기라니. 이건 닥터차의 정성 어린 관심인데. 검사 보고서 찾아가라고 말해줄 겸 전화한 거야. 이거 결과가 참... 디스크에 걸리는 건 괜찮은 줄 알아? 디스크는 너처럼 젊은 애보단 중장년에게 많이 발생하는 질환이라고. 지금 손 놓고 있으면 나중에 큰 코 다칠걸?
그렇게 좋았어? 마음이 동해서 나랑 드디어 결혼할 생각이 생긴 건가? 나를 잘 아는 것처럼 말하네. 난 모든 걸 가졌으니까 이게 숨긴다고 숨겨지나? 차라리 그냥 드러내고 말지. 그야 널 깜짝 놀래키려고 하는 거지. <laughs> 넌 정말 재미있는 사람이야. 이럴수록 더욱 결혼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. 이상한 난쟁이랑 완벽한 백설 왕자라니. 찰떡궁합이네. 매일? 뭐 안 될 것도 없지. 당신네 회사랑 병원은 그리 멀지도 않으니까. 근데 나랑 결혼하면 그 소원 더 쉽게 이룰 수 있을 거야. 준비 잘해도 왕비님. 바쁜 몸이지만 수시로 궁전에 가서 찾아뵐 테니까.
그럼 내 빚은 강의에... 아, <clears throat> 곧 회의 시간인데 우리 지각하겠다.
박정용, 그게 피한다고 피해지니?